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적은 금액으로 200만원대로 한 4, 5년 정도 탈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가성비 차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삼성의 SM5 뉴 임프레션 SE 블랙 등급의 차량입니다. 좀 올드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 조건이 너무 좋아요. 네, 2009년 최초 등록된 차고요. 주행거리가 13만 3천 킬로입니다, 여러분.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굉장히 지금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사고도 없어요. 네, 완전 무사고. 단순 외판 교환 한 군데도 들어가 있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뭐 당연히 용도 이력도 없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수리가 많이 들어간 부분입니다. 불러드릴게요. 로커암 커버 가스켓 수리했고요. 오일 팬 수리했고요. 엔진 오일 갈아놨고요. 에어백 클럭 스프링 교환을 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누유 일체 한 방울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고차는 좀 수리가 된 부분, 정비 내역을 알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정비해 놓은 차고 그냥 타시면 되는, 그냥 사셔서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는, 오일도 갈 필요 없습니다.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거기에 타이어까지 다 거의 신품에 가까운 컨디션이기 때문에 진짜 그냥 타기만 하면 된다 라고 강조드리고요. 200만원대라는 거, 여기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200만원대로 주행거리 뭐 이런 거 다 따졌을 때 한 4, 5년은 거뜬히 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판도 깔끔해요. 지금 블랙 색상인데 티 많이 안 나고요. 돌팀이나 이런 찌그러짐 현상 본넷에 없고 라이트도 선명하죠. 다음 범퍼 보세요. 깨끗합니다. 광도 좀 굉장히 잘 나져 있어서 진짜 뭐 흠잡을 데가 거의 없을 정도로 현재 차량 컨디션 괜찮으니까요. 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반대쪽 라이트도 깨끗하고요. 타이어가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거의 신품에 가까운 컨디션. 다음 휠 스크래치도 거의 없어요. 다음에 앞 도어 쪽 이 문콕은 여기 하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뒤에 도어도 뭐 문콕 있긴 한데 미세해요. 네, 제가 지금 대각선으로 봐서 보이는데 그냥 정면에서 보면 거의 안 보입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역시나 신품에 가까운 컨디션이고요. 그다음에 휠 양호하죠. 다음 뒤에 외판 쭉 보게 되면은 금방금방 넘어갈게요. 너무 깨끗해서 제가 흠 잡을 데가 별로 없습니다. 후미등 문제 없고요. 후방 센서, 카메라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센서 카메라가 다 있으니까 한 연습용 차로도 저는 알맞은 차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
200만 원대잖아요. 네, 왜냐면은 연습용은 또 막 이리저리 막 어디 어디 막 바꾸고 다니니까 부담 없이 좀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대다. 근데 안에 뭐 운전 초보가 필요로 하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접근성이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다음 트렁크 라인 깨끗하죠. SE 등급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굉장히 넓죠. 네, 옆으로도 넓고 안으로도 깊고, 이 정도면은 진짜 와, 물건을 너무 많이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적재 공간 충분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밑에 부분 이제 많이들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 밑에 물이 있는지 흙이 있는지 습기 있는지 확인해 봤을 때 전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깨끗한 트렁크 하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반대로 넘어가서 외판 뭐 흠 잡을 데가 없습니다. 너무 좋고요. 타이어 역시 굉장히 좋은 컨디션, 한 60% 정도 남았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뒤쪽 외판 깨끗해요. 크게 문제 될 거는 없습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네, 거의 앞 타이어는 신품에 가까운 컨디션. 자, 외판 보셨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게 200만 원대에서 나올 수 있는 컨디션이라는 게 너무 지금 뭐 놀랍고 믿기지 않고 약간 그런데요. 왜냐면은 제가 다른 차들도 많이 봤잖아요. 근데 진짜 <laughs> 200만 원대에서 이런 컨디션은 거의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런데 진짜 귀한 매물인 것 같아요. 좀 컨디션 이렇게 좋은 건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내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시트를 볼 건데요. 여기 옆 라인은 주름이 좀 있어요. 다 일로 이렇게 옆으로 타고 넘어가시잖아요. 근데 여기 찢어진 건 없는데 이렇게 주름이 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등받이나 안장 부분은 크게 문제 없다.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크게 문제될 부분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조수석 시트가 굉장히 깨끗해요. 그러니까 혼자 운전하시면서 다니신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전동 시트 있습니다, 여러분. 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지금 해봤을 때 전혀 문제 없고요. 자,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었을 때, 야, 소리 너무 좋습니다. 떨림도 미세하고요. 이 정도면 진짜 엔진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옵션은 솔직히 많진 않아요. 그냥 내비, 열선 시트, 프로트 에어컨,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현재 지금 로딩 중인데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죠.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이렇게 잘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 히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히터 바로 따뜻하게 잘 나오고요. 에어컨 네, 에어컨도 바로 문제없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공조 시스템도 이상이 없기 때문에 따로 손보실 필요 없고요. 핸들도 지금 가죽이잖아요. 그렇게 큰 사용감은 없어요. 잘 가죽 유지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창문 봤을 때 문제 없고요. 정상 작동 다 잘 됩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역시 문제 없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내부는 뭐 볼 거는 딱 이거예요. 끝. 네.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그냥 어떻게 사용했는지 한번 컨디션만 한번 쫙 봤을 때 너무 깨끗해요. 네. 그냥 그 말밖에 안 나옵니다. 뒤에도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뒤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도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습니다. 뭐 시트 지금 쿠션감이나 주름 같은 거, 찢어진 가죽 컨디션 전혀 뭐 손색이 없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Armrest 있습니다. 이쪽에 컵홀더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뒤쪽에 송풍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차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부분 바로 엔진 소리죠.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어떻습니까 여러분? 너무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잡음이 하나도 없어요. 예, 지금 진짜 엔진 상태가 너무 괜찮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 건데 누유 부분 다 체크되어 있거든요. 없어요. 다 올 양호인 차량이에요. 거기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수리 다 들어간 차입니다. 로커 커버 가스켓, 그다음에 오일 팬, 그다음 엔진 오일 갈았고요. 그다음 에어팩, 이제 클럭 스프링 교환했다라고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차량 마무리 할 건데요. 이 차량 진짜 조건이 너무 괜찮아요. 지금 200만 원대에서 이렇게 수리됐고 수리비만 해도 거의 뭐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정도 수리된 차, 그리고 타이어 상태 좋고 안에 필요한 옵션들, 뭐 내비, 후방 카메라, 뭐 열선 시트 이런 것들 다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접근성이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아 맞다, 키로수도 너무 좋잖아요. 사고도 없고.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한 200만 원대로 한 4, 5년 정도 거뜬히 탈 수 있는 차다라고 저는 충분히 생각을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이쪽으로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습니다. 전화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